서건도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아따, 어, 다 잔디고요.
이거 안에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저건 뭔데? <laughs> 잔디고요. 여기는 어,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가 올레길로 이어지는 곳이래요. 내려가면 이렇게 너무 예뻐요. 예쁘죠? 아, 여기 완전 예뻐요. 이렇게 올레길, 올레길 이어지는 길이고요. 바다가 바로 앞에 있어서 저기 보이는 게 서건도예요. 그래서 지금 물이 빠져서 걸어서 어, 서건도를 들어갈 수 있, 있어요, 지금. 예약하기 진짜 힘들었는데요. 제가 예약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사 일을 있을 거고요. 열심히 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여기에 카라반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이버에는 서건도 카라반이라고 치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우와, 평상 같은 것도 있고요. 아, 여기가 어디서 보든 바다뷰가 너무 예뻐요. 지금 다 예뻐요. 아, 저희는 여기에서 스노클링을 하려고요. <laughs> 와, 아, 캠핑장이 너무 예뻐요. 단점은 차를 가지고 들어올 순 없고요. 어, 리어카로 짐을 들고 와야 돼요. 아니면 이렇게, 어, 전개식 오션뷰인 카라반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우와, 하늘도 좋고 바다도 좋고 물이 들어오면, 지금은 물이 빠져서, 어, 돌이 많아서 스노클링 하기는, 어, 조금 그렇대요. 물이 들어왔을 때 하는 게 훨씬 좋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어, 이따 봐서 시간이 되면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파도가 좀 있어서 잔잔한 편이 아니라서 일단 내일은 좀, 어, 날씨가 더 좋고 잔잔해서 패들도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석양을 보면서 패들도 타려고 합니다. 네, 또 전해드릴게요.